직장인의 현실 출근룩.
이월의 첫날이니까 나름 단정하게 <laughs> 입어봤는데 아무도 모르겠죠? 이 바지는 좀 다릴 걸 그랬네. 어차피 아무도 저에게 관심이 없습니다. 그리고 신발은 뭐 신을까 하다가 역시 아무 때나 다 잘 어울린다는 뉴발란스. 이거 진짜 너무 잘 신고 있어요. 회사 갈 때. 휘뚜루 마뚜루 신기 너무 좋아서 깔별로 쟁여놓고 싶을 정도로 잘 신고 있어서, 오늘 비도 오고 날씨가 좀 추워서 외투를 걸치고 싶은데 제가 롱패딩을 어제 회사에 놔두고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다른 외투를 입을 건데, 지금 살짝 짜증나는 게 실수로 새봄이가 쉬싼 거를 <laughs> 아주 살짝 밟아서 양말을 갈아 신을까 하다가 그냥 귀찮아서 내버려뒀습니다. 그래서 다른 외투를 이렇게 집어들었는데, 이게 옛날에 진짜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옛날에 에이세컨즈에서 샀는데 뭔가 요즘 같은 날씨에 너무 춥진 않지만 그래도 비가 와서 쌀쌀하다 할 때 이렇게 딱 잠궈서 입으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원래 애플워치 회사에 잘 안 끼고 가거든요. 근데 왠지 오늘은 좀 커리어 우먼처럼 보이고 싶어가지고 괜히 커피 한 잔에 <laughs> 애플워치까지 꼈어요. 오늘은 정말 편하게 <laughs> 일주일 중에 가장 피곤한 목요일이기도 하고 야근을 할 것 같아서 막 좀 불편한, 어제 청바지를 입고 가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편한 바지를 입고 싶어서, 이게 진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걸 골덴이라 하나? 그냥 일반 면바지 추리닝이 아니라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 그거라서 뭔가 너무 추리닝, 아 너무 추리닝스럽나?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적당히 회사에 그냥 편하게 입고 왔네 생각할 정도? 사실 막 너무 편한 회색 추리닝 입고 가면 조금 그럴 수 있잖아요. 근데 이, 근데 이 정도까지는 딱 괜찮은 것 같아서. 그리고 후드티의 단점이 의자에 앉았을 때 이 모자가 의자 뒤에 이렇게 편하게 머리를 기대기가 좀 불편하긴 한데, 오늘은 그냥 뭔가 이 후드티 입고 싶어서 입었고, 이 머리끈도 자세히 보시면 제 친구가 남미 여행 갔다가 이집트인가? 해서 사온 머리끈이라서 되게 독특해요. 그리고 신발은 어김없이 오늘도 뉴발란스 신었고, 너무 편하게 가는 건 아닌가 싶지만 편하게 있어야지 일을 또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애플워치도 잘 안 차는데 그래도 오늘은 애플워치도 이렇게 차봤어요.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좀 편하게 입어봤는데 이 회색 추리닝이 너무 좀 너무 편하게 가는 것 같아서 여기 다림질을 해야겠네. 확실히 한번 추리닝 입고 가면 그 다음부터는 청바지나 불편한 막 좀 딱 달라붙는 좀 그런 바지들은 못 입겠더라고요. 추리닝 입고 가면 확실히 편해가지고 어차피 회사에 오래 <laughs> 계속 앉아있을 거니까 편한 바지 입는 게 확실히 좋아서. 그리고 슬슬 날씨가 풀려서 따뜻해져서 외투를 안 입어도 이 정도만 입어도 막 엄청 추울 것 같진 않아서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. 헬스장 갈 때 국룰이라는 반스 신었는데 이 반스도 그냥 진짜 휘뚜루 마뚜루 편하게 신기 너무 좋긴 한데 다른 색깔도 한번 사보고 싶어요. 초록색이나 파란색도 예쁘던데.
오늘은 티라이다이 니트를 새로 사서 처음 입어봤는데 티라이다이라는 브랜드는 알고는 있었는데 이 여기서 옷을 사본 건 처음이거든요. 근데 뭔가 딱 예상했던 대로 예쁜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엄마가 이 시계를 안 쓴다 그래서 이만 원 주고 고쳤고요. 그래서 원래 애플워치 같은 것도 제가 액세서리 잘 안 차거든요, 손목에. 근데 그냥 <laughs> 월요일이니까 기분 좀 내려고 시계를 차봤어요. 그리고 그냥 청바지에 제가 진짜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신는, 너무 잘 신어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다 까졌거든요. 제가 완전 왕발에 발볼도 넓어서 이런 여성용 구두, 로퍼 같은 거 찾기가 진짜 어려운데 그래서 인터넷에서 엄청 찾았어요. 왕발 여자 구두 뭐 이런 거. 근데 여기 게 가격도 가장 좋고 후기도 좋아서 사봤는데 진짜 너무 편하고 제가 진짜 왕발이어서 편한 신발 찾기가 어려운데 여기 신발 진짜 짱이라서 다른 것도 많이 사, 사놨어요. 오늘 월요일인데 또 열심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요, 월요일이라서 이렇게 화장도 잘 안 하고 그냥 눈썹에 틴트만 발랐어요. 이제 입춘이어가지고 별로 안 추워서 좀, 좀 따뜻하게 입었는데 회사는 실내니까 이 가죽 자켓이 더워서 <laughs> 벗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우선 이렇게 기분을 좀 내봤습니다. 괜히 가죽 자켓 하나 입으니까 너무 막 힘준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이 바지 주머니가 여기 앞에 <laughs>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가끔 바지 거꾸로 입은 거 아니냐고 <laughs> 하시던데 거꾸로 입은 거 아니고요. 제대로 입은 거 맞아요. 정말 오랜만에 <laughs> 원피스를 입었어요. 제가 살면서 원피스 입은 게 정말 얼마 안 되는데 최근에 입기 시작했는데 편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 이 원피스는 무신사에서 산 가성비 개쩌는 원피스이고 이 안에 셔츠는 옛날에 별개로 산 건데 이 두 개 같이 입으니까 동기들이 화방에 있는 그림 그리는 사람 같다? 라고 해가지고. 그리고 이 셔츠가 베이지 톤이니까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머리끈도 금색, 금색 테두리가 있는 머리핀으로 했어요. 그리고 신발은 제가 원래 이런 메리제인 슈즈 같은 거 신고 싶어도 사이즈가 없어서 진짜 못 신거든요. 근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진짜 왕 사이즈, 빅 사이즈 신발 잘 만드는 곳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서 다른 신발도 샀어요. 근데 이게 너무 바닥이 낮아가지고 저같이 족저근막염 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불편하긴 하지만 이런 날에 같이 이렇게 회색 양말과 함께 신었습니다. 제가 키가 큰 편이라 그런지 이런 원피스를 입으면 키가 더 커 보이는, 좀 길쭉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굳이 더 키가 커 보이고 싶진 않은데 이제 슬슬 날씨가 진짜 풀려서 이렇게만 입고 나가도 실내에서는 별로 안 추울 것 같아요. 진짜 뭔가 좀 미술 선생님 같네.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그냥 대충 이렇게 니트에 바지만 입고 또 뉴발란스 추닝 바지. <laughs> 너무 졸려서 지금 화장도 안 했어요. 그냥 틴트만 바르고 선크림만 바르고 너무 졸립니다.